여러분 안녕하세요. 티처 준호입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잘 지내고 계시죠? 올해는 특별실도 사용할 수 있고 강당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감사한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요즘 틈나는 대로 제 강당 운동장 놀이 책에 있는 놀이들, 또 교실 놀이 백과에 있는 놀이들 중에서 제가 몇 개씩 좀 소개를 하는 이런 영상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 소개하는 놀이는 강당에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활동 전에 워밍업으로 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놀이를 하나도 아니라 제가 두 개를 <laughs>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선만 따라가 라는 놀이하고 이게 응용되어서 확장된 두 번째 놀이는 선따라 술래잡기라는 놀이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 드릴까 합니다. 맞아요. 감이 딱 오시죠? 강당에 가면 바닥에 굉장히 많은 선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배구를 위한 선 또는 농구를 위한 선, 그리고 배드민턴을 위한 다양한 선들이 강당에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는데 그 선을 이용한 놀이이기도 합니다. 먼저 제가 첫 번째 소개해 드릴 선만 따라가 라는 놀이는 맞아요. 선 위에 올라가서 그리고 걸어 다니기만 하면 됩니다. 처음에는 걷다가 이런저런 선 위를 탐험하도록 자, 허용을 해주세요. 그런데 강당 전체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강당 절반 정도를 해야 역동이 좀 이제 생기고요. 자, 이렇게 가다 보면 한 선 위에서 동시에 서로 이렇게 마주 보게 됩니다. 자, 이럴 때 첫 번째 가위바위보를 서로 해서, 자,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자, 뒤를 돌아서 다른 방향으로 이제 빠져주는 식으로 이제 활용을 좀 해보세요. 그러면 아이들이 가다가 가위바위보 했다가 가다가 가위바위보 했다가 다양한 그런 역동적인 모습이 이제 보여지는데 간혹 이런 경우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가위바위보에서 뒤를 돌려고 했는데 여기 또 누군가가 있어요. 또 가위바위보에서 <laughs> 뒤를 돌아서 자, 이 친구가 계속 왔다 갔다 안에서 일종의 병목 현상이 일어날 수 있잖아요. 이럴 때는 강당의 한 지점을 정해주고 가위바위보 진 사람은 선 바깥쪽으로 가서 그 지점에서부터 다시 출발하면 된단다라는 그런 출발지를 정해 놓으시면 굉장히 재밌는 선 따라서 걷는 워밍업 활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초반에는 걸어서 활동을 하시고요. 두 번째는 빠른 걸음으로 걷도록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는 자, 좀 뛰어다닐 수도 있는데요. 이때 좀 조심해야 되는 경우는 선이 이렇게 확확 틀어져 있는 곳이 많기 때문에 발목이 좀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시작해서 조금씩 빠른 속도로 꼭 이렇게 진행을 해 주시고요. 하기 전에 가볍게 발목 그리고 스트레칭 준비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 시작을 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더 응용을 제가 알려드리면 제 교실놀이 백과에 1, 2, 3, 4, 5라는 놀이가 있어요. 자, 1은 천천히 걷습니다. 2는 빠른 걸음으로 가고요. 3은 달려다니는 거예요. 4는 정지, 5는 슬로우, 슬로우, 이렇게 숫자에 따라서 속도를 지정을 해 놓는데요. 교사가 호루라기를 삑 한번 불거나 아니면 에너지 차임을 땡 쳐주고, 자, 5로 걷습니다. 그럼 애들이 다 슬로우 <laughs> 건단 말이에요. 가위바위보도 가위바위보 my God 이렇게 돌기도 하고, 3 그러면 막 달리겠죠. 자, 1 그러면 걸어 다니는, 이걸 선 위에서 해도 굉장히 재미있는 놀이가 됩니다. 제가 놀이 두 개 알려드린다고 했는데 얼떨결에 이제 세 개가 되겠어요. 자, 이제 술래잡기로 확장을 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강당 운동장 놀이 책에는 선따라 술래잡기라고 제가 소개를 해 드렸는데요. 자, 술래를 한 명 정하면 좋습니다. 누가 술래인지 모르기 때문에 아주 커다란 뭔가를 손에 들고 하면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배구공 좀 큰 거 있잖아요. 소프트 발리볼. 그래서 요걸 색깔도 좀 눈에 잘 띄기 때문에 공을 하나 던져줍니다. 자, 공을 들고 있는 사람이 술래가 되고, 들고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해진 숫자를 세고 누군가를 잡으러 가는데, 맞아요. 선만 따라서 도망갈 수 있고 선만 따라서 잡으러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선 따라서 가다 보니까 약간 막히는 곳이 생겨서, 야, 이게 묘미입니다. 술래 가다가 딱 잡게 돼요. 그러면 잡힌 사람은 공을 넘겨받아서 크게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고 누군가를 잡으러 다니면 되겠죠? 자, 이때에도 강당 절반 정도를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1, 2분 정도 하신 다음에 공을 하나 더 던져서 술래를 2명으로 늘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술래를 3명, 저는 5명까지 늘렸는데 <laughs> 한 5분 지나고 한 6, 7분 지난 다음에 <laughs> 제가 모두 다 이렇게 그 다음 수업 활동을 위해서 이제 모았단 말이에요. 아이들이 숨을 헉헉거리고 땀 뻘뻘 흘릴 정도로 짧은 시간 동안에 굉장히 많은 칼로리를 소비를 하고 호흡을 격하게 사용해야 될 정도로 역동적인 술래잡기 놀이이기도 합니다. 강당에 바닥선 있으니까요. 이걸 활용하셔가지고 제가 세 개 알려드렸네요. 첫 번째는 선만 따라가. 자, 이곳에서 1, 2, 3, 4, 5 이 활동 응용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선 따라 술래잡기로 확장 한번 해보세요.
여러 활동 전에 충분히 워밍업으로 활용할 수 있는 놀이입니다. 제가 중간에 드론으로 띄운 영상 몇 개 보여드렸는데요. 이 활동 뒤에 또 아이들이 어떻게 활동하는지 영상 보시면서 또 감 잡으시면 좋겠습니다. 짠! 앞으로도 이곳에 있는 놀이를 하나씩 하나씩 제가 소개해 드릴 거니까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유튜브 채널에 있는 영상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